안심.
맞아요.
등심.
맞아요.
아, 진짜 뜨거.
와. 와. 형 사랑해.
맛있어요?
응. 와. 너 이건 좀 심했어.
왜? 맛있어?
맛있죠?
빨리 먹어.
아니, 같이 먹어야지.
고기가 너무 적지?
왜?
버릴 거야.
뭐?
제노 걔랑 대화까지 한다 이제. 아, 어떡하니?
뭐? 재민이 화이팅!
화이팅.
재민아 고기 언제 와?
아우 얄미워 진짜.
진짜.
왜 일부러 그러냐?
한 번씩 건드려.
응원 고마워. 앞으로도 열심히 할게.
귀엽다.
뭐야 이건 뭐야?
아스파라거스.
나도 하나만.
나도 하나만.
나도.
너는 좀 알아서 하자.
아, 야야야야야,
너무해. 진짜 너 너무해. 아싸, 나 마크 형 옆에서 산다.
여분 아니야.
옆에서 잘 거야.
<laughs> 될 거 같아?
어, 될 거 같아.
나도 될 거 같아.
난 마크 형 위에서 잘라고.
야, 지금 끓일래 진짜로? 딱 타이밍 괜찮을 것 같은데?
아, 그러니까.
그러니까 제대로 진짜 뒤집어 놔줘.
나 진짜.
혼내줘.
진짜 혼내줘?
매직 보여줘, 매직.
라면으로 그냥.
했잖아. 라면 안 끓여도 돼.
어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진짜로.
어.
저렇게 사랑스럽게 얘기할까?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야!
아니야 아니야.
어, 미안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야! 뭔 소리야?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보!
야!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야!
바이바이. 잘 가요. 잘 먹었습니다.
너무 행복해. 가위로 이거 좀 잘라줘.
잘 먹었습니다.
가위로 이거 좀 잘라줘.
와.
자, 이제 치워. <laughs> 자, 이제 치워.
아니, 왜 이렇게 바둥쳐?